대통령의 자의적인 인사권을 견제하는 제도인데 청문회가 그럼 역할이 안 된다고 할 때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?
예. 네. 그 제가 조금 전 이야기했지만은 어떤 법적 구속력이 지금 없습니다.
네.
없기 때문에 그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임명권을 원래 견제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하기 위해서 했는데 어떤 청문회 통과 여부나 채택이 되든 안 되든 뭐 거기서 그 청문회를 하든 안 하든 뭐 이십 일 지나고 다시 재송부청에서 십 일 지나면 그냥 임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청문회 상관없이 무조건 어떻게 하든지 뭐 의지만 있으면은 임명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 지금 보고 있고,
네. 네. 네.
저는 그 지금 우리 예창근 부지사께서 어, 말씀하신 대로 아, 이게 다 인사청문회 법적 근거 갖고 하는 겁니다.
네.
그러니까는 예를 들면 잘 안 된 부분, 예를 들면 어, 우리 청문회에서 보고서를 채택하든 채택이 안 되든 간에 상관없이 대통령의 의지대로 한다.
네.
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청문회법에 그렇게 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러면 그거에 대한 가, 강제력을 둘 건가 안 둘 건가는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를 통해서 청문회법을 개정하면 되는 겁니다.
네.
어, 네, 요것도 대학생이 바라본 인사청문회 여론조사를 바탕으로 댓글 써주신 대학생도 있었는데요.
네.
도덕성, 도덕성 검증이 우선 실시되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? 공직 후보자들의 업무 능력과 정책 비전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젠 무엇보다 도덕성 측면에서 국민들의 기준에 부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제가 생각했던 조국의 모습과 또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전 그 언론에서 얘기한 조국의 모습을 보면서 실망한 부분도 있, 있습니다.
네. 네.
그렇지만 조국 후보 말대로 당당하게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시시비비를 밝히고 그리고 또 사과할 것은 사과하고 그리고 당당히 알릴 것은 알리고 그러는 게 맞지.
네.
아니 자한당에서 지금 청문회를 열지도 않았는데 자기네들 얘기만 다 한 다음에 사퇴하라. 이게 말이 됩니까? 저는 동의가 안 됩니다.
특히 조국 후보자 본인이 어, 간단한 것은 어느 정도 팩트 자체는 해명을 해야 되는데 청문회 날 하루 그날만 넘기면 된다는 그런 식으로 지금 계속 미루고 미루고 하니까 언론에서는 후속 취재 들어가고 국민들은 계속 궁금증만 더 쌓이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 지금 조국 후보자가 대처를 잘 못하고 있지 않나 그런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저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.